권도편 32. 말씀하시기를 신분의성을 마음 공부에 들이대면 사막 공부에 성공하고 산업공상에 들이대면 직업에 성공하나니라. 권도편 33. 학인에게 말씀하시기를 큰 지혜를 얻으려 하면 큰 정에 들어야 한다고 하나 내가 월명암에서 무심을 주장하는 정만 익히었더니 사물에 어둡다고 대종사께서 크게 주의를 내리시더라. 마음 놓는 공부와 잡는 공부를 아울러 단련하여 숨 들이쉬고 내쉬는 것 같이 놓기도 자유로 하고 잡기도 자유로 할 수 있어야 원만한 공부를 성취하나니라.